자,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문제, 네, 바로 네, 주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마지막 문제요. 시간이 금방 가네요. 맞죠? 너무 빨라. 시간이 금방 갔죠. 아, 아, 예? 아, 조용하고 빨리 문제 내라고 알겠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네, 마지막 문제는 여러분들 다른 문제들보다 좀 점수가 높습니다. 무려 천 점짜리, 천 점짜리 막판 뒤집기 문제입니다. 이천이십 년대에 대비해서 지금까지도 핫한 아이돌 두 팀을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문제 드리겠습니다.
어머! 이건 꼭 해야 해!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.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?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. 오차범위 이십 퍼센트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. 어때? 어렵지 않지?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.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.
이천이십 년대 라이벌 누가 일황일까요? 일 번 aespa, 이 번 IVE. 야, 에스파면 카리나, 카리나가 있고요. 이 번 어, IVE, 야, 장원영, 어, 장원영 있죠. 에스파야, 넥스트 레벨 아시죠? 이거, 이거, 이거냐 IVE. 난 중요한 게 나나나 이거 있잖아, 이거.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, 이거, 이거. 자, 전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어, 장원영이 카리나냐? 카리, 에스파가 아닐까. 어, 카리나, 카리나, 카리나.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카리나, 에스파, 에스파 비슷, 오십이, 오십이, 에스, 에스파 오십이 점 일 정도가 아닐까. 비슷하잖아요. 팬덤이, 요즘 팬덤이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서. 자, 아, 아, 어, 장, 아이브를 하셔야 되는데, 우리 <laughs> 장원영 오십오. <laughs> 이런 나이가 사람들이, 어, IVE 에스파가 아니라 이렇게, 어, 인물로 접근하면 안 돼요. 자, 본인이 지금 좋아하는 걸로 하면 안 돼요. 오십오, 오십, 장원영 오십오. 밤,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비슷할 것 같아요. 어, 좀 봤을 때는, 어, 저도 지금만, 저는 에스파가 아까 말했듯이 좀 더, 어, 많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개인적 생각으로. <laughs> 자, 장원, 어, 장원영도, 장원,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어, 어, 이게 장원영 씨는 약간 좀 차가우면서 뭔가 약간 얼음공주 같은 느낌이고, 카리나 분 뭔가 털털하면서, 맞죠? 이렇게, 어, 성격 좋을 것 같은 느낌이고, 다 성격, 어, 무슨 장원영님도 성격 좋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자, 자, 일 번이든 이 번, 어, 구십 퍼센트는 안 나올 것 같은데, 이게 그럼 말이 안 되는데. 자, 어, 우리 비밀이님 육십팔, 베타님 오십오. 아, 좋습니다. 아, 얼굴 빨리 좀, 얼굴 빨리 순간 생각했습니다. 저 남자라서, 남자들은 그런 생각해요. 신인 남자, 야, 너 누구랑 사귈래? 하면서 막 이렇게 어, 자기들이 상상한 날, 남자 세 명, 네 명 모이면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. 야, 야, 만약에 뭐 송혜교 이렇게 <laughs> 있어, 사, 사귈 거야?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게 남자들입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순간 생각해봤어요, 장원영을. 자, 한번 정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을 한다. 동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좋습니다. 에스파냐 아이브냐? 에스, 와!
아, 이 정도예요? 근데 진짜? 야, 아니 여기 어, 지금 문제 푸신 분들이 그러시겠지. 와, 칠십구 점 일. 와, aespa 압도적이네요. 야, IVE가 좀 멤버가 더 많은데. 어, 그렇네요. 좋습니다. 어, 남자, 여자 비율도 한번 봐볼까요? 남성. 어, 여성분들 역시 여성분들께서 잘 맞추시네요. 팔십이. 와, 남자 칠십육. 역, 남자분들이 카리나를 더 어, 선호하는 걸로 확인됐고요. <laughs> 아, 야, 와, 입이 안 담아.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야, 사십 대, 오십 대, 야, 육십 대 이상 분들도 훨씬, 오, 그러시구나. 어, 저도 새로운 사실을 여기서 또 알게 됐네요. 어, 신기하다. 이십 대가, 야, 압도적이네요. aespa가. 어, 어, 야, 결과 활동에서 좋습니다. 어.